오늘도 저희 신세계로의 상담 내용이 들어왔습니다. 우선 차를 한 잔 만들어서 마시면서 같이 이야기 나눌게요. 물을 먼저 끓입니다. 우롱차를 좀 준비를 하려고요. 제가 요새 우롱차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마시면 기름기가 쫙 빠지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 가뿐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laughs> 기분이지만 네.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첫 잔은 따라 버려요. 네, 두 번째 린 걸로 차를 대접합니다. 우롱차 굉장히 여러 차례 마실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거는 예전에 산 건데 굉장히 오래전에 샀는데 이 뚜껑은 원래 이 뚜껑이 아니에요. 설거지 하다가 우리 직원이 <laughs> 깨트렸는데 다행히 이게 맞아서 이렇게 맞춰서 쓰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있다가 네, 차가 준비됐습니다. 저도 차 한 잔. 오늘은 이런 상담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결혼한 지 한 십 년 정도 되셨습니다. 평범하게 살았는데 남편이 나를 은근 무시하면서 지내서 마음으로는 좀 멀어진 지 오래되셨다고 해요. 남편이 좀 폭언을 했어요. 식충이, 생각 좀 갖고 살아라, 머리가 있냐, 이런 식의 표현을 이제 자주 하셨다고 하는데, 근데 사실 실제로 저희가 이혼 소송 하다 보면은 이런 폭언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런 말하는 거가 상대방한테 굉장히 정신적인 충격이 되고 상처가 되고 마음이 멀어지게 되는 그런 말들이기는 합니다. 계속 남편한테 이렇게 폭언을 들으니까 이분이 직장 동료, 남자 동료랑 내 남편이 이런다 이러면서 고민 상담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자 동료도 자기 부인이 이렇게 자기를 힘들게 한다, 그렇게 서로 이야기를 한 거죠. 네 부인은 왜 그러냐, 네 남편은 왜 그러냐 이러다가 차라리 우리가 그냥 같이 살면은 우린 이렇게 다투지 않을 텐데 우리가 같이 살까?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진담은 아니고 이제 농담처럼 그래 그러면 우리 한번 살아볼까? 약간 이렇게 말이 나간 건데 그거를 남편이 알게 된 거죠. 카톡으로 이제 농담식으로 그렇게 주고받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그 사실을 알고는 너 통화 내역 떼어봐라. 다 발급해주고 그 이후에는 부인이 전화를 안 받으면은 계속 전화를 하고 어디에 있는지 화상통화 하자고 하고, 그게 거의 일 년 정도 가까이 시달렸대요. 부인 입장에서 도저히 못 살겠으니까 그냥 이혼해달라 라고 하는데 남편은 이혼은 안 해주면서 계속 이렇게 괴롭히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내가 바람을 핀 것도 아닌데 계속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느냐, 남편은 너는 유책 배우자니까 이혼 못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분은 난 유책 배우자 아니고 이혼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오셨어요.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남편이 통화 내역 다 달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통화 내역을 발급해서 갖다 줬는데 그 남자 동료랑 빈번한 통화 내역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남편분 절대 가만히 안 있었을 겁니다. 분명히 상간남이라고 하면서 상간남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는 없거든요. 그냥 이제 통화 내역 발급해 줬는데 별 내용은 없는 것 같지만 뭔가 남자가 있는 거 아닌가 계속 이렇게 의심을 하고 괴롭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상황으로는 이 여자분이 객관적으로 바람을 핀 거는 아닌 상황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남편이 계속 이렇게 괴롭히고 이제 의심하고 집착한다. 그러면 사실은 남편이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남편이 유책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정말 제 예상과 달리 이 부인이 직장 동료와 바람을 피는 그런 사이였다라고 하면은 그런 경우에도 명백하게 이제 부인 쪽이 유책 배우자이긴 하지만 유책 배우자도 예외적으로 이혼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상대방이 혼인 생활을 유지할 이제 의사나 이런 거 없이 약간 괴롭히기 위한 수단으로 이거를 유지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 재판상 이혼이 가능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여자분이 저희한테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시고 상담을 한 거는 본인이 정말 이혼을 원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원할 수도 있지만 남편이 좀 바뀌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상담을 하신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부부 상담을 한번 해보시고, 부부 상담을 했는데도 남편의 태도가 전혀 변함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 이혼을 생각하셔도 늦지 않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일단 부부 상담을 하면서 남편이 나에 대한 의심이나 이런 거를 좀 없애고, 남편이 폭언하는 거 그건 남편이 고쳐야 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남편이 좀 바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 사이가 전혀 도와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혼을 선택하시는 걸로 그렇게 조언을 드립니다. 오늘 이야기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법무법인 신세계로 우리는 승소한다.